좋은 아침, Super Truck.
응?
저게 뭐지?
음.
왜 도시에 호랑이 세 마리가 있는 거지? 빨리 Super Truck! 다리가 올라가기 전에 움직여야 돼. 봐! 호랑이들이 흩어졌어. 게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변신해야겠어.
아하.
그렇지. 헬리콥터라면 물 위를 날 수 있을 거야. 저기가 게리가 도망간 곳이야. 봐! 여기 있다.
응? 하.
걱정하지 마, 게리. 슈퍼트럭이 오고 있어. 슈퍼트럭이 도와줄 거야.
아하.
호랑이들이 겁먹은 것 같은데? <laughs> 어, 안 돼. 호랑이가 물에 빠졌어.
음.
도와줘야겠어. 어, 안 돼. 호랑이가 물에 빠지겠어. 완벽해. 이제 물에서 꺼내주자. 호랑이를 안전한 숲으로 데려가야겠어.
음흠.
음, 호랑이 한 마리라면 안전해 보이지만 아직 두 마리가 남아있어. 다른 두 마리도 찾아볼까?
음. 아.
저길 봐. 저 호랑이도 겁을 먹었나 봐. Super Truck, 도와줘. 어, 안 돼. 떨어진다.
아. 음.
잘했어, Super Truck. 네가 해냈어. 숲속의 친구들에게 데려다주자. 이제 한 마리만 남았어.
음흠. 음. 음흠.
여길 봐, Super Truck. 마지막 호랑이야.
헤이.
<laughs> 호랑이들이 널 무서워하고 있어, Super Truck.
음.
터널 안에 있어. 밖으로 나오고 싶지 않은가 봐. 밖으로 나오게 해야겠어. 그런데 어쩌지?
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Super Truck. 뭘 하려고 하니?
음.
Mhm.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좋아, 이제 알겠어. 호랑이가 레이저를 쫓아올 거야. 정말 좋은 생각이야.
Aha.
좋아, 해냈어. 정말 똑똑하구나, 슈퍼트럭. 이제 호랑이를 숲에 데려갈 시간이야. 잘했어, 슈퍼트럭. 호랑이들이 다시 모였어. 호랑이들아, 안녕. 마틸다? 로봇 마틸다, 긴급 전화를 받았니?
Mhm.
어, 안 돼. 도움이 필요한가 봐.
Mhm.
잘했어, 얘들아. 로봇 마틸다가 울고 있는 자동차를 도와줄 거야. 그리고 마틸다가 처리할 거야. 잠깐, 지그 박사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조심해, 로봇 마틸다! 함정이야. 어, 안 돼. 지그 박사가 마틸다를 조종하고 있어.
Mhm.
조심해, 슈퍼트럭. 로봇 마틸다가 조종당하고 있어. 어, 안 돼. 로봇 마틸다가 스카일러를 밀고 콘크리트에 갇혔어. 로봇 마틸다는 나중에 처리하자. 스카일러를 꺼내줘야 돼, 슈퍼트럭. 드릴. 콘크리트를 깨기 가장 좋은 선택이야. 잘했어, 슈퍼트럭. 스카일러는 이제 안전해. 그게 뭐니? 슈퍼트럭? 어서! 이제 월터가 위험해. 로봇 마틸다가 그랬니, 월터? 로봇 마틸다가 더 많은 사람들을 다치게 하기 전에 막아야 돼.
Ah.
뭘 좀 찾았니, Super Truck? 지그 박사잖아. 그리고 로봇 마틸다의 리모컨을 갖고 있어. Super Truck, 저 리모컨을 파괴해야겠어.
Mhm.
로봇 마틸다가 카시티 주민들을 다치게 하고 있어.
Mhm.
어디 가니, Super Truck? 도망가는 거니? 네가 친구들을 버리고 갈 줄은 몰랐는데, Super Truck. 아, 지그 박사가 리모컨을 놓치도록 겁을 주려고 한 거구나. 어, 안 돼. 로봇 마틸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몸을 가눌 수가 없나 봐, Super Truck. 마틸다를 막아야 돼. 에스티 삼천이 필요하겠어, Super Truck. 좋은 생각이야. 견인 밧줄로 마틸다를 막을 수 있어. 명중이야. 속력을 낮춰야 막을 수 있어. 다 됐어, Super Truck. 거의 다 됐어. 야호! 로봇 마틸다를 막았어. 톰의 정비소로 가서 수리를 해야겠어.
Uh-huh.
도망가려고 하니, 지그 박사? 꿈도 꾸지 말라고. 감옥에 갈 시간이야. 경찰의 일을 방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Uh-huh. Mhm.
와우! <laughs> 괜찮아요, 워터? 워터에게 묘기를 가르쳐주고 있었군요.
Mhm.
어어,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네요. 어서 가봐야겠어요.
Uh-huh.
Oh no! 괴물이 나타났어요. Super Truck, 어서 출동하죠.
Mhm.
괴물이 관람차 꼭대기에 있어요.
Hmm.
오! 오, 어서요. 괴물이 도망가요. 그래요, 변신하죠.
Mhm.
우와.
음.
하하하, 좋았어요.
어.
와우! 잡았다.
아하.
저 웃음 모두 알죠?
Uh-huh.
제리예요. 어? 오, 오, 이런! 어? 방물이 곧 터질 것 같아요. Super Truck, 제리를 도와줘요.
Uh-huh.
바로 지금이에요. 후. 우후.
어?
제리, 안 돼요. 차례를 지켜야 되죠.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칼. 안녕하세요, 캐리. 어, 칼에게 새로운 과일 칵테일을 소개하고 있나요, 캐리? 와, 정말 맛있어 하는데요. 어, 누군가 칼의 도움을 요청해요. 지금 바로 집으로 돌아가죠.
오, 제니스예요. 겁에 잔뜩 질린 것 같은데요. 무엇을 보고 있는 거죠? 관람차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흔들리는 관람차 바로 밑에 제니스가 있고요. 오, 그리고 아기 차들이 관람차를 타고 있고요. 관람차가 넘어지면 제니스가 다칠 거예요. 지금 당장 출동해야겠어요, 칼. 서둘러요. 여기 자동차가 정말 많은데요. 제니스를 어서 찾아야 해요. 오, 저기 있네요. 어서 제니스에게 가야 해요, 슈퍼트럭. 경적을 울려요. 빵빵, 비켜주세요. 비상사태예요, 여러분. 오, 겁에 질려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제니스, 들려요? 슈퍼트럭이 도와주러 왔어요. Oh no! 관람차 베이스가 흔들려요. 어서 도와줘요, 슈퍼트럭. 슈퍼 잭 해머요. 정말 굉장하군요. 어서요. 관람차가 다시 흔들리고 있어요. 밀어요, 슈퍼 잭 해머. 할 수 있어요, 슈퍼 잭 해머. 하, 해냈군요. 제니스, 하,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어? 슈퍼 잭 해머가 왜 이러죠? Oh no, 모두 패닉 상태예요. 모두 진정하지 않으면 관람차 베이스가 다시 흔들릴 거라고요. 제니스, 슈퍼트럭을 도울 수 있겠어요? 다른 차들을 진정시켜야 해요. 좋아요. 다른 차들의 주목을 잘 끌었어요. 모두들 멈춰요. 지금 당장 관람차 베이스를 고정시켜야 해요. 에스티 삼천을 사용해요.
서둘러요, Super Truck. 플랫폼이 더 흔들리고 있어요. 허, 고정 성공! 다들 고마워하고 있어요, 슈퍼 잭해머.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요, Super Truck. 자, 이제 맛있는 과일 주스를 마시며 축하하자고요. 정말 맛있나 봐요. 그렇죠? <laughs> 모두 함께 건배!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공원에서 재미있었니, 아기들아? 어, 제니스, 바구니가 떨어질 것 같아. 모두 괜찮은 거지? 스파이더 트럭 고마워. 어, 안 돼. 슈퍼트럭의 사악한 쌍둥이네. 슈퍼트럭, 네 사악한 쌍둥이야. 변신해야겠어.
Uh-huh.
서둘러, 레이스카. 어, 안 돼. 네가 사악한 슈퍼트럭이라고 생각하나 봐. 너희들 오해하고 있는 거야. 슈퍼트럭은 도우러 온 거라고. 사악한 쌍둥이를 찾아야겠어. 진짜 범인이야. 그를 쫓아가. 잡았다. 어, 도망치고 있네. 사라졌어. 이제 어쩌면 좋지?
Huh.
다시 변신할 시간이야, 슈퍼트럭.
Uh-huh.
좋아, 이제 따라갈 수 있어. 거의 다 왔어. 저기 있어. 어서. 거미줄이 사방에 있군.
조심해! 고마워, 프랭크. 어, 안 돼. 프랭크를 잡았어. 그리고 마틸다까지. 엠버도 마찬가지야. 조심해, 슈퍼트럭. 어? 어디로 간 거지? 갇혔잖아. 이제 유일한 방법은 에스티 삼천뿐이야.
아하.
공기 송풍기는 거미줄을 제거할 수 있어. 조금만 더. 어, 안 돼. 어, 큰일 날 뻔했잖아. 이제 다 자유가 됐어. 좋아, 슈퍼트럭. 여기 있군. 탈출하지 못하게 막아. 조심해. 아주 좋아. 이제 감옥으로 가.